네, 오늘은 단백질의 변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마지막 부분에 같이 문제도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단백질의 변성이라는 거는요. 자, 그림에서도 나와 있듯이 이런 삼 차 구조에 또는 사 차 구조도 될 수 있고요. 기능을 하는 이런 정상적인 단백질이 변성이 되면, 변성이 되면 일 차 구조로 풀리게 되는 일 차 구조의 폴리펩티드로 풀리게 되는 것을 변성이라고 합니다. 변성이 된 단백질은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가 없고요. 이러한 경우에 샤페론에 의해서 저번 시간에 다룬 샤페론 단백질의 도움을 받아서 원래 구조로 돌아가거나요. 회복이 안 될 경우에는 유비퀴틴을 붙여서 유비퀴틴이라는 태그를 붙여서 프로테아좀에 의해 단백질을 분해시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글을 읽으면서 한번 자세히 더 알아볼게요. 단백질의 일 차 구조는 공유결합, 그러니까 펩티드 결합을 말하는 거죠. 스무 가지의 아미노산들이 서로 공유결합, 펩티드 결합을 하면서 생기는 게 일 차 구조였고요. 그에 반해서요, 이 차나 삼 차, 사 차, 이, 삼, 사 차 수준의 단백질 구조들은 약한 비공유 결합력에 의존적이다. 그러니까 일 차 구조를 유지시키는 힘은 펩티드 결합인 공유 결합이라 강하다는 거고요. 이 차 구조 이상의 구조를 만드는 데 관여하는 힘들은요, 약화화학 결합이었죠. 수소 결합이나 이온 상호작용, 소수성 상호작용 뭐 이런 애들이었는데요. 이런 힘들은 비교적 약하기 때문에요. 다양한 외부 스트레스에 의해 이러한 힘이 파괴될 수가 있더라. 파괴가 되면 단백질의 구조가 일 차 구조가 되면서 구조와 기능을 상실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현상을 변성, denaturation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요. 아까 변성이 이 차나 삼 차, 사 차 구조를 구성하는 힘들이 파괴가 돼서 일 차 구조로 가는 게 변성이라고 배웠는데요. 그러면 이 차나 삼 차 구조를 구성하는 힘들에는 어떤 게 있는지를 다시 정리해보면 되겠죠? 자, 이 차 구조를 먼저 보시면요. 이 차 구조를 만들어주는 힘은 수소결합이었고요. 자, 다음에 삼 차 구조를 보시면요. 삼 차 구조는 되게 여러 가지 힘들이 관여를 하는데요. 먼저 약화화학 결합을 보시면 네 가지 힘이 총 관여를 했었죠. 수소결합이랑 이온상호작용, 반데르발스 인력, 소수성 상호작용, 이렇게 네 가지 힘이 약화화학 결합으로 삼 차 구조를 만들어졌고요. 또 삼 차 구조부터는 이황화 결합이라는 공유결합이 또 추가로 존재를 했었죠. 이황화 결합도 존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요. 변성을 유발하는 변성인자, 이런 변성인자들은 결국 이 차 구조나 삼 차 구조를 구성하는 이런 수소결합, 이온상호작용, 소수성 상호작용, 반데르발스 인력, 이황화 결합 같은 이런 힘들을 파괴하는 애들이 바로 변성인자가 되겠고요. 결국 파괴되면서 일 차 구조, 공유결합, 펩티드 결합만 남은 일 차 구조로 되는 것을 이제 변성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글 내용으로 돌아와 보면요. 두 번째 나와 있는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요. 근데 단백질의 변성이란 거는 삼 차나 사 차 구조의 단백질이 일 차 구조로 되는 게 변성이지, 아무리 변성이 된다고 해도 일 차 구조를 구성하는 이 폴리펩타이드 자체는 분해가 되지 않는다. 즉 변성인자는 펩티드 결합은 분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펩티드 결합은 그대로 있다. 이 단백질이 변성이 아무리 된다고 해도요, 이 일 차 구조의 폴리펩타이드는 그대로 남아있다. 즉 아미노산 수준으로는 잘려지지 않는다. 이 내용이 되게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거는 이 변성을 일으킬 수 있는 변성인자들, 변성 요인들이 뭔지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 정리를 해보면 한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가 있고요. 첫 번째로 열이나 높은 온도를 가하면 단백질이 변성됩니다. 단백질의 삼 차 구조에 이렇게 열이나 높은 온도를 가하면 비공유 결합들이 파괴가 되면서 이제 일 차 구조로 변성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산이나 염기, 그러니까 피에이치를 변화시킨다는 거죠. 단백질이 있는 용액의 피에이치를 갑자기 변화시킨다면은 수소결합이 파괴되면서 변성이 되게 되고요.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염 농도를 변화시킵니다. 엔에이씨엘 같은 이런 염 농도를 갑자기 변화시킨다면은 수소결합이나 이온상호작용이 파괴되면서 변성이 되게 됩니다. 자, 다음 사 번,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단백질의 유기용매나 계면활성제를 처리하면, 대표적인 계면활성제는 이제 에스디에스 같은 게 있죠. 에스디에스 같은 계면활성제나 유기용매를 처리하면 단백질의 소수성 상호작용이 파괴되면서요, 변성이 일어나게 되고요. 다섯 번째로 요소, 유리아 같은 요소를 처리하거나요, 염산 구아니딘을 처리하면은 수소결합이 파괴되면서 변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염산 구아니딘은 조금 지엽적이니까 이 부분은 좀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요소 정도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 환원제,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죠. 환원제를 처리하면 대표적인 예시도 중요한데요. 베타 머캅토 에탄올, 베타 머캅토 에탄올이나 디티티 같은 환원제를 처리하게 되면요, 삼 차 구조를 구성하던 이황화 결합이 파괴되면서요, 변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변성을 일으키는 변성인자, 변성 요인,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제가 적어놓은 이 여섯 가지 요인들 있죠? 변성 요인들. 뭐 열이나 pH 변화, 염농도 변화, 유기용매, 요소, 환원제. 이런 예시를 보고서 이게 변성을 일으키는 요인이다, 이런 것들을 처리하면 단백질이 변성이 돼서 일 차 구조로 풀렸겠구나, 이렇게도 아셔야 되고요. 특히 여기서 이 사 번하고 육 번 있죠? 사 번하고 육 번은 어떠한 힘을 파괴하는지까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사 번에 유기용매나 계면활성제, 이 에스디에스 같은 예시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런 계면활성제들은 소수성 상호작용이라는 힘을 파괴하더라. 이 어떠한 힘을 방해하는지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육 번 환원제, 베타 머캅토 에탄올과 디티티 같은 이런 환원제들은 이황화 결합, 시스테인의 이황화 결합을 파괴한다. 이것까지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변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문제 하나 풀어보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중 단백질의 비공유 결합을 방해하는 요소, 유리아에 의해서 변하지 않는 구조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일 번, 일 차 구조죠. 일 차 구조는 변성 요인이 아무리 가해져도 아까 분해가 안 된다고 했죠. 변성을 일으키는 변성 요인들, 변성 요인들은 대표적으로 열이나 pH 변화, 염농도 변화, 유기용매나 계면활성제, 에스디에스 같은 계면활성제, 다섯 번째로 요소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환원제가 있었죠. 베타 머캅토 에탄올이나 디티티. 이러한 여섯 가지 요인에 의해서 변성이 유발될 수가 있는데요. 아무리 변성이 되더라도 단백질의 일 차 구조는 우리가 파괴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단백질의 변성과 변성인자 여섯 개 한번 알아봤고요. 중요하니까 오늘 내용 꼭 잘 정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